이케조에 켄이치 1979년 7월 23일생, 일본 시가현에서 태어났으며 현재는 집안대대로 경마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잘나가는 장애경주마 선수였고 남동생은 JRA 조련사, 여동생은 자신의 조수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학창시절 타키 유타카를 동경하여 경마학교에 입학하였으며 98년도 3월 데뷔 후 14일 만에 우승하면서 재능을 증명하였습니다. 이후 데뷔 첫 해부터 38승을 올리며 JRA 최다승리 신인 기수상을 받은 그는 그중 G1 리그만 27승이라는 화려한 커리어를 보여주며 실력파 신인으로서 눈도장을 찍습니다. 대표적인 기승말로는 듀렌달, 스위프토쇼, 드림저니, 오르페브르, 카렌짱 등이 있으며 오페의 3관 당시를 모두 기승할 정도로 실력 하나는 출중한 기수였습니다. 그러나 실력만으로 완벽할 것 같은 이 선수에게도 크나큰 결점이 있었으니 기승했던 말들이 하나같이 이케조에를 싫어했다는 것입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드루이드였던 타키 유타카는 슈퍼크릭이 대놓고 옷깃을 물면서 타달라고 했고 그 누구도 고치지 못한 스즈카의 버릇을 유타카가 고칠 만큼 대단한 교감 능력을 보여준 반면 이케조에의 경우 오페에게 카상 직후 울타리에 내동댕이 쳐지는 것은 기본이요, 스위프토쇼가 30분이고 게이트인을 안해서 경기가 delay되어 사과했고 드림저니에게는 수시로 물리거나 죽일 각오로 덤벼드는 바람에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애교 넘치는 카렌짱도 이케조에만 오면 급정색을 하며 하던 애교도 멈추고 거리두기를 시전했다고 할 정도로 그의 생애에 그를 좋아하는 말은 단 하나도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말을 생각하는 마음은 언제나 진심이기에 그 진심이 딱 한 번 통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11년도 메이쇼 벨루가에 기승하여 경기를 치르던 중 말의 상태 이상을 느껴 경주를 포기하고 외곽으로 빠졌는데 이후 검사에서 개인대가 파열 직전이었고 조기 발견한 덕분에 안락사를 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만약 이케조에가 이상함을 감지 못하고 경기를 완주했다면 벨루가는 아마 이 세상에 있지 않았을 거라는 수의사의 소견을 듣고 벨루가가 걱정되어 눈이 불 정도로 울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벨루가의 수술은 성공적이었고 완치 후 은퇴하여 담당 목장에서 종마로서 여생을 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메이쇼 텐겐이라는 자마를 낳았고 이 자마도 후에 이케조에가 기승하며 G1 우승은 못했지만 중상리그를 우승하며 또 한 번 그와의 케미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감동 스토리와는 별개로 의외로 여성 편력이 있어 혼외자도 있으며 이혼 경력도 있다고 합니다. 그 특성상 출장이 잦기에 집에 잘 들어가지 못하고 외로움이 많아 여성을 자주 찾으며 해당 지역에 다른 살림을 차리는 등의 이슈는 늘 있었는데 이케조에도 이 부분을 피해갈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항간에는 이케조에가 데이트 폭력을 휘둘렀다는 루머가 떠돌기도 했는데 평소 인터뷰나 경기 실력 등으로 쌓은 인지도와 평판이 너무 좋아 이슈화되지는 못했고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말이 왜 그렇게 싫어하는지 알겠다는 식으로 조롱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현역 생활 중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2016년 JRA 통상전적 1000승을 달성, 2018년 블라스트 원피스의 첫 G1 우승의 기수, 그리고 작년 21년도에는 동생이 직접 조련한 말에 기승하여 우승까지 하면서 기수 조련사 형제의 중상 재패는 JRA 경마 역사상에서도 의미 있는 일이라며 주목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말을 사랑하고 실력은 뛰어나지만 늘 말들에게 미움을 받아 했던 비운의 기수 이케조에 현재까지도 녹슬지 않은 실력으로 많은 경마 팬들에게 재미와 웃음, 감동을 선사하는 유능한 기수, 앞으로는 말들과 사이좋게 지내기를 기원해봅니다.